안녕하세요. 오토프라임의 해결사 김태현 실장입니다. 제가 오늘 찾아온 차량은 보시다시피 제네시스 EQ900 5.0 모델입니다. 이 차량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자면 17년 등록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약 69,000km 탔습니다. 이 차 이제 신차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싼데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무려 출고 당시 1억 2천만 원의 출고가량이고요. 거기에 VIP 시트까지, 뒷좌석 VIP 시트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이 차량의 다양한 옵션들과 실내와 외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EQ900 외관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도 지금 LED로 다 이쁘게 좀 돼 있고요. 앞에 전방 센서하고 카메라 모듈도 달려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그래서 지금 타이어 상태나 이런 걸 굉장히 좋고요. 네, 실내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동 시트 네, 돼 있고요. 이 차량 EQ900의 자랑 메모리 시트 돼 있습니다. 그리고 63,000km, 아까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. 63,000km입니다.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around view, 하이패스 눈밀러 되어 있고요. 여기 차량에 보시면 HID, 죄송합니다. 여기 보시면 HUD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어박스도 보시면 거기다 풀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, 여기 간단하게 보시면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열선 핸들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측후방 센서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.
자, 뒷좌석으로 왔습니다. 뒷좌석도 네, 전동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뒷좌석만의 또 조절할 수 있게끔 시트 조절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앞에 보시면 네, 이 패드가 양쪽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뒷좌석 거울도 볼 수 있게 이렇게 딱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뒤에 좌석 하나 좀 빠뜨린 게 있어 가지고요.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뒷좌석도 되어 있습니다. 뒤로 오셔가지고 트렁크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렁크 너무 넓습니다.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고 있고요. 오른쪽으로 와서 오른쪽 뒷좌석도 보여드리면 시트 조절하게끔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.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고스트 도어가 있나? 고스트 도어까지 있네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살짝 안 닫혔을 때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외관하고 실내에 어떻게 좀 확인해 보셨는데, 지금까지 뭐 EQ900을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우선 이 차량 판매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4,800만 원입니다. 무려 신차가의 52%, 53% 정도의 감가율을 보이고 있고요. 제가 보기에는 좀 저렴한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이 차량 그래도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. 렌트카 이력은 있는데 다른 데 무사고 차량이고 완전 판금 도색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
자, 구매를 희망하고자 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토프라임의 해결사 김태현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